지금부터 다산고등학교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다산고등학교 학교폭력 예방교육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수들의 잇단 학교폭력 논란에 프로배구연맹이 긴급 대책회의를 열어서 학교폭력 가해자들의 프로 진입을 원천 봉쇄하기로 했습니다. 정부도 대한체육회와의 협의를 통해 도쿄올림픽 출전권을 따낸 선수들이라도 학교폭력 사실이 밝혀지면 국가대표 자격을 박탈할 방침입니다. 김태훈 기자입니다.
프로배구연맹이 세 시간에 걸친 회의 끝에 학교폭력에 대한 대책을 내놨습니다. 앞으로는 프로에 입단할 신인 선수들에게 학교폭력 여부와 관련된 서약서를 받고 추후 학교폭력 사실이 드러날 경우 영구제명 등의 중징계를 내리기로 했습니다. 또 앞으로 드러나는 학교폭력에 대해 징계 규정을 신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국가대표 선발에도 적잖은 파장이 예상됩니다. 문화체육관광부는 앞으로 학교폭력 등의 사회적 물의를 일으킨 경우 영구적으로 국가대표에서 배제할 방침입니다. 특히 다섯 달 앞으로 다가온 도쿄올림픽의 경우엔 이미 올림픽 출전을 확정한 선수라도 향후 학교폭력 논란이 불거진다면 해당 종목 단체의 결정에 따라 출전권을 박탈할 예정입니다. 이재영, 이다영 자매가 무기한 출전 정지 징계로 빠진 뒤 처음 열린 소속팀 흥국생명의 경기장에는 두 선수의 어린 시절 사진과 응원 현수막 등 관련된 흔적이 모두 사라졌습니다. 박미희 감독은 선수 관리에 대한 책임은 통감한다면서도 쏟아지는 루머에 대해선 완강히 부인했습니다.
전혀 그런 사실도 없고 여기는 뭐 진짜 애를 돌봐야 되는 초등학교도 아니잖아요. 그래서 그거는 사실 무근이고 절대 있어서도 안 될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학교 폭력으로 시작된 국내 체육계 초유의 사태와 관련해 영국 데일리메일과 프랑스 이십사 등 외신들이 한국의 배구 스타인 쌍둥이 자매가 학교 폭력으로 국가대표에서 쫓겨났다며 한국 체육계의 고질적인 문제점을 앞다퉈 비중 있게 보도했습니다. 엠비씨 뉴스 김태훈입니다.
학교폭력 예방교육은 일 년에 이 회에 걸쳐서 두 시간에 걸쳐서 교육을 받게 됩니다. 일 년에 두 번씩 귀한 시간을 할애해서 교육을 하는 이유는 여러분들이 과거에 중학교 때, 어, 교육을 다 받아서 중요성과 심각성을 여러분들이 잘 아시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음, 학교폭력은 학교폭력법에 의하면 내가 알고 했던, 했, 모르고 했던지 간에 그 학교폭력에 해당하면 무조건, 어, 학교폭력법에 의한 처벌을 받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어, 약간 달라진 학교폭력법과 또 혹, 어, 교육을 여러분들이 집중하지 못해서, 어, 몰랐던 학교폭력법이 있다고 하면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이 꼼꼼하게 살펴보시고 여러분들이 피해를 받는 그 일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학교 폭력의 개념과 유형에 대해서 먼저 살펴보기 전에 학기 초에 어, 우리 일 학년 신입생 학생들에게 몇 가지 당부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처음에 이제 학교 뭐 지금 이, 삼 학년 학생들이야 뭐 작년에 그리고 혹은 재작년에 일, 이 년에 걸쳐서 학교 생활을 했기 때문에 음, 주변 친구들이 어느 성향을 갖고 있는지, 어느 학교에 학교를 나왔는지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뭐 이미 한 차례 지나갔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리라고 생각하진 않습니다. 근데 매년 신입생들이 들어오면 이런 문제들을 발생하는 것들을 볼 수가 있어요. 어떤 문제들이 발생하느냐? 중학교 출신들끼리 모여서 어, 이미 여러분들은 고등학생인데도 불구하고 어디 중학교 학생들은 진짜 어, 아무것도 아니다, 뭣도 아니다, 음? 그리고 우리 중학교가 최고다, 우리 중학교가 뭐 제일 잘 좋다, 뭐 제일 잘났다, 이런 식으로 어, 패를 나누어서 서로 욕을 하고 서로 흉을 보고, 또 몇몇 또 학교들이 있어요. 선생님이 매년 보면 뭐 이런 친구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뭐 솔직히 여러분들이 속으로 그냥 뭐 내, 나 혼자 머릿속으로 생각하면은 괜찮은데, 그것들을 입 밖으로 꺼내고 또 교실에서 약간 친구들 앞에서 뭔가 좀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으로 뭐 말을 한다든지, 뭐 친구들에게 약간 위협감을 준다든지 뭐 하는 일들이 벌어지게 됩니다. 또 페이스북이나 뭐 어디 게시글에다가 뭐 어디 중학교 뭐 별로다, 뭐 우리 학교가 최고다, 뭐 이런 글들을 올려서 결국은 어 그게 또 집단끼리 어디 학교 출신, 어디 중학교 출신 무슨 집단끼리 또 모여서 싸우게 되고, 뭐 학교 대 학교, 또 선배들끼리도 뭐 네가 그랬냐 내가 그랬냐, 아주 일파만파 일이 커지는 일들을 자주 경험하게 됩니다. 어, 여러분들은 지금 이제 중학생이 아니고요. 다 같은 우리 다산고등학교 학생들입니다. 어, 중학교 빨리 옷을 벗으시, 벗으시고, 어, 이 새로운 환경에 빨리 적응하시고, 뭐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뭐 편을 가르는 일이라든지, 뭐 내가, 음, 우리 학년에서 좀 우월함을 과시하려고 하는 그런 유치한 행동들을 하면서 또 나도 모르는 새 학교폭력 가해자가 되지 마시고, 어, 그런 행동은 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어서 와. 아유, 제발 좋은 일이었으면 좋겠다. 어.
무슨 일이야?
어, 제가 중학교 일 학년 때 이제 괴롭힘을 좀 당했었는데
아이고, 아이고.
그걸 주도한 친구한테 몇 달 전에 갑자기 사과 연락이 왔어요.
음,
사과 연락이 왔어요.
음.
근데 그거를 받아줘야 될지 아니면 그냥 안 받아줘도 괜찮을지.
어떤 얘기인지 좀 그때 해볼까?
그때 당했던 얘기를 할 수 있겠어?
어.
어, 어, 초등학교 때 정말 친해, 친했던 친구 A가 있었는데 이제 그 친구랑 너무 중학교를 같이 가고 싶어서 제가 다른 동에 살고 있는데도 그냥 그 친구랑 같이 중학교를 갔어요. 음. 근데 중학교 일 학년 때 올라와서 이제 친구 B, 그 가해 주도한 그 친구랑 이제 A랑 친하게 지내면서 저를 좀 싫어하는 마음이 생겼나 봐요.
너 베스트 프렌드가 어.
네. <laughs> 그래서 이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베스트 프렌드니까 이제 이 친구가 다른 친구들 때문에 힘들어하거나 그 B 때문에 막 힘들다 이렇게 얘기하면 저는 편들어주면서 나도 네 편이다 막 이렇게 해줬는데 알고 보니까 알고 보니까 그거를 다 녹음을 해서 친구 B한테 네, 둘이 짜고 치고 저를 떠본 거였어요.
음. 들려주고.
그거를 이제 다른 친구들한테 쟤는 진짜 가식적인 애다, 믿으면 안 된다, 뒤에서 맨날 다 막 뒷담화하고 다닌다 이렇게 막 얘기를 하고 다니면서 이제 좀 괴롭힘이 시작이 됐어요.
자,
제가 이렇게 앉아있으면 이렇게 얼굴 보고 막 욕하고 급식도 같이 먹으러 갈 친구가 없어서 못 먹고
자, 아유, 힘들었겠다, 진짜. 아유.
남자애들은 축구하고 있고 여자애들은 막 수다 떨고 있고 이런데 그런 거 볼 때마다 너무 막 그래 <laughs> 그래 네, 그때는 막 맨날 일기처럼 막 유서 쓰면서 내가 왜 이렇게 살지?
그치, 아유, 말을 안 해도.
아, 너무 살고 싶지 않다.
근데 더 이게 곪기 전에 사실은 빨리 얘기하는 게 좋긴 하거든. 다 곪은 다음엔 이미 방법이 없잖아.
네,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학교 생활 할 수 없겠다 해가지고 이제 내가 쟤네랑 더 친해지려고 내가 바꿔야겠다.
먼저 다가섰구나. 어.
네, 그래서 이제 걔네가 원하는 성격대로 바뀌려고 하고 재밌는 친구를 원해서 제가 재밌어지려고 막 노력하고 애들 이렇게 맨날 밑에서 이렇게 해주다가 이 학년 때 올라와서 이제 저도 그게 좀 터진 거예요.
급식실에 가서 추가 반찬을 그 친구가 더 가져다 달라고 해서 계속 가져다 줬는데 가져다 주면 다시 갖다 놔라 하고 다시 또 다른 거 갖고 오라 해서 가져다 주면 또 다시 갖다 놓으라 하고 저도 참아왔던 게 너무 화나서 그 친구한테 가서 처음으로 얘기를 했어요. 그래도 친구라고 같이 다니는데 그렇게 막 부려먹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다. 그러니까 갑자기 막 복도에 나가서 울더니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이런 일들이 반복되다 보니까 그렇게 지내다가 이제 삼 학년 때 돼서는 학교가 너무 가기 싫어져서 그 친구 얼굴만 보면 막 그때 생각이 나니까 처음으로 부모님한테 말씀드렸는데 어, 학폭이 열고 싶다, 너무 힘들다. 근데 이제 선생님께서 잘 참아줘서 고맙다. 그냥 계속 뭐 삼 학년이고 졸업할 때까지도 별로 안 남았고 열어봤자 더 시선도 그렇고 힘들 거다. 그냥 조금만 더 참아라. 그냥 그때부터는.
고등학교 가서는 안 만나고?
그래서 부모님이 그때 너무 상처를 받으셔서 학교 생활을 하는 거 원치 않아 하셔서 고등학교 진학을 못했어요.
안 하고. 여고 시절이란 노래도 있어요. 정말 그 좋은 추억을 많이 남겨야 될, 어? 그 시절을, 하, 이거 진짜,
아, 가슴 아픈 얘기지. 이게 아이들이.
진짜 가슴 아픈 얘기죠. 예.
근데 또 좀 더 가슴 아픈 거는 뭐냐면 나는 아이들한테만 맡겨놓고 애들끼리 싸운 거니까 참고 화해하고 뭐 그냥 이래라고 얘기하는 게 너무 가슴 아픈 일이고 이해가 안 가고 부모가 자꾸 똑바로 가리키고 선생님이 자꾸 똑바로 가리, 아, 가르쳐야 되는데 어, 그런 일들을 어떻게 이렇게 하지 않았을까.
너무 이해가 안 가지.
제가 솔직히 상담도 엄청 많이 받으러 다니고 진짜 힘들었거든요. 막 맨날 울고 막 얘기할 사람도 없어서 막 곰돌이랑 얘기하고 막 항상 엄청 힘들었다가 애들 수능 끝나고 나서부터는 이제 저 주위에도 친구들이 같이 있어줄 수 있으니까 괜찮아진 거란 말이에요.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서야 아, 좀 그 과거에서 벗어나서 진짜 이제 잘 살아보려고 하는데 갑자기 연락이 왔어요.
음. 아니, 근데 걔가 뭔 생각으로 지금 갑자기 지금 몇 년이 지난 지금 와가지고 사과를 하겠다는 거예요?
모르겠어.
뭐 문자 메시지로 온 거야? 아니면은 전화가 온 거야?
디엠으로.
뭐라고 왔어?
그냥 어렸을 때 뭐 너도 기억하고 싶지 않을 거고 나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일들이지만 이제 와서라도 뭐 사과한다면서 변명이랑 핑계랑 다 대면서.